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다 했나요? 나는 헤엄치는 거 너무 웃겨. 또 갑자기 추워졌대.
그러니까 해 어디 갔어?
그러니까 나는 헤엄치는 거 봐. 너무 웃겨. 응. 너무 웃겨.
어디가?
나는 어디 가나요? 좀 밀어줄까? 이렇게. 조금 더. 이렇게. 됐나요? 으아! <laughs> 코 막고 해야지. <laughs> 짱. 자, 다시 꾹 눌러봐. 응. 으짜! 됐다! 뿅! <laughs> 아, 귀여워. 와, 바람 엄청 많이 분다. 으아! 으짜짜짜짜짜짜짜. 어, 아빠 발에 걸렸네. 자. 으아! 어, 따스요. 한좀 좀 쉬었다가 나는 점프.
여기 없어.
나는 반대로. 나는 재밌어요? 야! 얼 뿌리면 안 돼. 이?
핸드폰이 부러지롱.
그렇지롱. 으아.